지금 시간은 월요일 5시 5분입니다.
Someday I will be the one for you and you will be the one for me too. Someday.
이 맛이야. 눈을 못 뜨겠어. 눈을 못 뜨겠는데요. 너무 일어나기 힘들었어요. 씻을게요. 쏘하, 안녕하세요. 원래 오늘은 운동을 안 하고 카페를 가서 좀 할 걸 하려고 화장을 했는데 몸이 너무 뻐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진짜 하기 싫은데 그래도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서 다시 카페에 가려던 저를 막아세우고 운동복을 입고 카메라도 켰습니다. 제가 요즘 혈액순환이 너무 잘 안 돼가지고 좀 하드한 운동보다는 혈액순환 위주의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또 혈액순환 운동하는데 요가만한 게 없죠? 제가 진짜 뭐 하기 싫을 때마다 마음에 새기는 말이 있거든요. 이 말은 동생이 저한테 해준 말이에요. 동생은 혼자 연습해야 되는 전공이어가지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기 싫으나 컨디션이 나쁘나 그냥 맨날 어떤 목적 없이 연습을 꾸준히 해서 자기를 단련해야 돼요. 근데 저는 그게 익숙치 않아가지고 좀 하기 싫거나 목적의식이 없으면은 동생한테만 징징거리는 <laughs> 스타일인데 동생이 그럴 때마다 일단 닥치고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하기 싫거나 할까 말까 할 때 그냥 그래 그냥 닥치고 하자 이런 마음으로 하니까 조금 조금씩은 뭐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루를 낭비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퇴사하고 나서 맨날 어디 가는 게 아니라 혼자서 시간을 다 써야 되다 보니까 좀 조금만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으면 정말로 <laughs> 시간이 너무 아깝게 느껴지고 자책하게 되더라고요. 나태해질 때마다 아 그냥 닥치고 뭐라도 하자라는 마인드가 저한테 되게 좋게 작용해요. 좀 말이 세긴 하지만. <laughs> 그래서 오늘도 운동 진짜 하기 싫고 카페까지 가려고 화장까지 다 했지만 운동복을 입고 닥치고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Oh wait, what's your name again? Wayne?
Just another night, I was feeling fine. In sync, playing bye, bye, bye. Then we finally kissed, I was like, oh shit, shit. Boy, I had to try, I can't even lie. Didn't really think you'd change my mind. But what can you do? I guess I needed to. Yeah. I'm feeling really into you. It's not like I wanted to, but I just wanna be with you tonight.
왜 왔자야? 양이가 <laughs> 종이를 너무 좋아해서 오 예! 오! 널 안고 찍어야겠다. 이게 뭘 달고 왔어? 스타트업인데 여기 대표님께서 직접 연락이 왔었어요. 미라클모닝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 수면등이라고 합니다. 협찬을 받았고 오늘 한번 언박싱 해보고 내일 정말 아침에 잘 일어날 수 있는지 해보려고요. 자연빛 채광의 색을 가진 전등이 켜진다고 하네요. 우와, 아 여기서 이렇게 밝기가 되는구나. 오, 신기해. 저는 월, 화, 수, 목, 금 5시. 아, 30분 동안 밝아질 수도 있구나. 최대 밝기 완전 세게 하겠다. 잘 일어나야 되니까. 이거 뭔가 유튜브에서 많이 듣던 소린데?
감성 브이로그 보면 요거트 많이 먹잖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laughs> 일단 아침 일찍 일어나면 배가 엄청 고프고요. 그 시간에 좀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을 만한 게 요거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플레인 요거트는 굉장히 좀 시거든요. 근데 그릭 요거트는 시지도 않고 좀 더 부담스럽지 않은 맛? 이어가지고 그 속도 굉장히 든든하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릭 요거트를 찾는 것 같아요. 왜 브이로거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요거트를 먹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laughs> 오늘 점심은 노브랜드 버거예요. 포장지도 너무 이쁘다. Why pay more is good enough. 오, 멋있다. 너무 이쁘다. 먹고 싶게 생겼어. 미국 느낌 나, 미국 냄새. 인절미 치즈볼이에요. 엄청 통통하네요. 패티가 되게 두껍다. 아, 맛있겠어. 맥도날드의 상위 호환 버전이야.
버거킹 맛나?
패티는 버거킹 맛인데 안에 들은 내용물들은 뭔가 되게 꽉꽉 찬 느낌? 노브랜드 처음 먹어보는데 완전 추천 추천.
저는 완전 집순이 체질이라고는 하지만 매일 집에서 하다 보니까 집중력이 완전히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카페 나와서 하면 환기도 되고 집중력도 많이 높아지더라고요. 새여사 2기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젝트가 될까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새벽기상 모임은 제게 스스로 느슨해진 마음을 단단히 하고 또 좋은 경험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에요. 물론 영상을 통해서 열심히 홍보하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같이 으쌰으쌰 하는 것도 좋지만 같은 의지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몇몇 분들만 계셔도 모임장으로서 그리고 함께 하는 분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서로서로 줄 것 같아요. 1기에서 하셨던 분들이 2기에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많이 감사했고 또 이번에도 그분들께 많은 것을 배워야지라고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새여사 2기 함께 할 수 있는 신청 링크를 달아뒀어요. 같이 새벽을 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laughs> 양아, 언니 가서 해야 돼.
귀여워. 제 영상 중에 만다라트 계획표로 한 해의 계획을 세운 영상이 있어요. 만다라트 계획표는 안에 적어둔 목표들과 실행해야 되는 사항들이 많다 보니까 2달에서 3달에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해주는 게 좋아요. 정말 이 계획표대로 하고 있는지 같이 영상 보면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튜브를 한번 checking을 해볼게요. 일주일에 1영상, 이거는 진짜 열심히 지키고 있어요, 아직까지. 브이로그 편집 관련 시리즈 제작. 요즘 컨텐츠가 브이로그 관련된 건 아니어가지고 못하고 있네요. 구독자 5만 명, 이거 올해 안에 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좀 에바세반데. <laughs> 조회수 10만 영상 도전. 아, 이것도 참 어렵네요. 세모를 쳐둘게요. 그리고 1일 1촬영. 이거는 네, 맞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조금씩 매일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형 <laughs> 채널 출연하기. 이것도 아직 꿈입니다. 운이 중요한 걸까요? 양양이 유튜브 채널 개설. 아, 이거 했어요. 해서 지금 영상 3개까지밖에 못 올렸는데 꾸준히 영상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렌드 반영한 콘텐츠를 3주에 1개 제작. 트렌드라는 게 참 어려운데 최근에는 퇴사? 이게 나름대로 트렌드였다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찍었는데 조회수가 잘 나왔습니다. 이제 상품을 볼게요. 제가 상품을 뭔가 돈으로 팔 수 있을 만한 거잖아요. 사실 저는 만들긴 했는데 아직까지 어떻게 이것들을 아직까지는 제가 어떻게 이거를 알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만들어 놓기만 했어요. 요거 하나 했다. 로고 제작했어요. <laughs> 로고, 새여사 로고 하나 제작했습니다. 모노모노예요. 모노 모노. 얘는 모닝 노을이다 라고 해서 모닝 노을의 줄임말이고요. 이 노을이 해가 뜨고 질 때 나타나는 주황색 빛깔을 얘기한다고 해요. 그래서 해가 뜰 때도 해당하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영감을 얻어서 모노모노라고 지었습니다. 전자책 사서 보기. 아, 안 샀어요. <laughs> 아직까지 제가 막 돈을 정말 필요한 거 아니면 못 쓰겠더라고요. 이거 했어요. 이거 엔잡러님 카페 탐방 계속 했는데 이게 지금은 막 엄청 활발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1일 2시간 투자하기 완전 못했어요, 이번에. 아, 이거 참. 일러스트 꾸준히 독학. 이거는 새여사 로고 준비하면서 저 진짜 이거 공부 많이 했어요. 그리고 단축키 숙지, 오케이. 배포 영상 이거 촬영을 아예 못했어요. 아, 이거 전자책을 빨리 써야겠네요. 목차 설정은 했습니다. 이게 새여사 1기 할 때 제가 전자책 한창 쓰다가 지금 전자책을 건드리지 못한 지 한 1.5주 됐어요. 그래서 진짜 이게 매일 몇 시간씩 투자하는 게 엄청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두 달째 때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봤습니다. 좋아요. 날씨가 많이 풀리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2020년에 움츠러들었던 한 해가 2021년에는 잘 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
I don't really wanna be alone.